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로또 1등 당첨에 실패하신 여러분들이 들어오셨군요. 그놈의 로또 1등 언제 한번 돼보니, 아이고, 다음 주를 또 노려봐야 되겠네요. 자, 그동안 주식 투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종합지수 빠졌네요. 2488. 그리고 종합 코스닥은 좀 올라줬습니다. 약간 좀 보합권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아침에 좀 상승했다가 좀 밀려 내려가서 좀 보합권에 마무리됐다. 자, 개인들 사고 있는데 외국인들 팔고 있죠. 기관들은 안 사고 있고, 증시가 올라가기에는 일단 바닥 찍고 올라갔는데 추가적으로 올라갈라 그러면 좀 무슨 호재가 또 다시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일단 2500선을 한번 돌파했으니까요. 일단은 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일단은 최악의 상황은 좀 벗어났다. 여기 좀 바닥이죠? 자, 여기 일단 요 바닥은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2400선 밑에 떨어지면 좀 주가가 좀 반등하는 좀 회복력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올라주면 좋겠는데, 자, 일단 탄핵이 됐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탄핵이 됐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곧 출범하니까 증시가 올라가기에는, 추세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미국 증시 잠깐 살펴볼까요? 다우지수도 현재 고점 찍고 좀 밀려 내려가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랠리가 좀 나와줬는데, 자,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출범하여서 한두 달 정도는 허니문으로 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후에는 정책 방향이 상당히 경제 정책 방향이 안 좋다라고 좀 판단이 되면 증시가 먼저 알아서 좀 빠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역시 빅테크 기업들이 이끌어줘서 좀 올라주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야, 계속 이렇게 오른다고? 야, 근데 야, 진짜 무섭긴 무섭네요. 조금 조정 나와주면 올라가고 조금 조정 나와주면 올라주고. 이러니까 국내 주식을 안 하지. 누가 국내 주식을 하니? 자, 완전히, 자, 우리나라 지수하고, 지금 미국 지수하고 너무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를 지금 안 하는 게, 뭐 당연한 거죠, 사실은. 지금 뭐 코인도 지금 달라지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이 1억 5천만 원. <laughs> 야, 한 개당 1억 5천만 원. 야, 뭐 말이 필요 없네요. 자, 이게 너무 좋네요. 이제 일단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 8천만 원대 샀으면 벌써 한 개당 7천만 원. <laughs> 요때 탄핵 때 여기 밑에 내려왔을 때 샀어도, 지금 얼마입니까? 한 주당 한 7천만 원씩 버나요? 야, 지금 미국 주식이라든가 코인이라든가 이렇게 좋은 기회가 주고 있는데 우리나라 국내 주식은 지금 기회가 없습니다. 내년도에 조금 한번 새로운 정부가 좀 출범하고 나서 뭐 미국 아니면 미국도 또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분위기가 올라갈 종목이 없어. 올라갈 업종이 없어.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뭐 올라갈 건덕지가 있어야지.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난다는 뭐 보장도 없고, 뭐 아니면 주도하는 업종이 있어야 되는데 주도하는 업종이 지금 전혀 없기 때문에 일단 좀 올라가려면 좀 삼성전자가 좀 살아나야 되겠죠. SK하이닉스만 가지고는 올라가기 힘듭니다. 삼성전자까지 같이 좀 올라줘야 우리나라 증시가 좀 힘을 좀 받지 않을까 좀 판단되고 있는데 아직은 좀 어려워 보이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됐죠. 탄핵이 되고 현재 한동훈 대표도 자, 국민의힘에서 지금 사퇴를 했어요. 제 생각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대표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한동훈 대표가 국민의힘에서 좀 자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어렵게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 밑에서 헌신적으로 일을 하면서 당대표까지 됐는데 사이가 굉장히 틀어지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상당히 안 좋은 길로 가고 한동훈 대표도 결국 국민의힘에서 쫓겨난 용병으로 불러왔는데 자리를 못 잡고 쫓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에서 자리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아예 보수층, 자기들끼리 계속 해먹는 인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안철수도 보면 알겠죠? 안철수도 자리 못 잡고 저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인재는 없어. <laughs> 안에 인재는 없어. 안에 인재는 없는데 그래서 계속 외부에서 대통령 가운데를 불러오고 있는데 자리를 못 잡죠. 자리를 못 잡고 필요 없으면 바로 내쳐지고 있습니다. 자, 누가 그러더라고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자, 지도자를 왕으로 생각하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 지도자를 어떤 이념의 정점에 있는 지도자로 생각하고 있다 해서 왕으로 세워 자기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왕을 세우는데 필요가 없으면 <laughs> 바로 내쳐버리는, 연산군처럼 바로 그냥 쫓아버리는, 그리고 또 누굴 세워. 자기들은 능력이 없어. 옛날 그 신하들처럼 자기들 능력이 없어. 계속 누군가를 왕을 세우는데, 제대로 못하면 바로 쫓아버리는 그런 당이다라고 하고 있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념으로 뭉쳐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laughs> 쉽게 배반을 안 하고 이념으로 뭉쳐있기 때문에 똘똘 뭉치는 경향이 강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윤석열 관련 종목도 이제 망했고, 한동훈 테마주가 한동안 좀 올라줬었는데요. 탄핵 정국에서 찬성을 하면서 올라줬는데, 자, 지금 현재 국민의힘에서 이제 대표를 사퇴를 했으니까, 자, 국민의힘 지금 이제 국회의원들이 한동훈 대표를 다시 받아들일 일은 뭐 거의 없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기들끼리 이제 완전 똘똘 뭉쳐갖고 배신자 프레임을 씌워놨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국민의힘 가기도 그렇고 다른 정당을 만들기도 그렇고 한동훈 대표가 이제 좀 정치계에서 사라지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테마주 상당히 좀 안 안 좋을 것이다. 당분간은 좀 보지 말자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언제 뭐 기적적으로 살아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당분간 정치에 발을 올리기는 매우 어렵지 않을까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동훈 테마주는 버리고 지금 뜨고 있는 게 지금 이준석이 또 이제 대선 나온다고 하면서 이준석 테마주가 뜨고 있죠. 그리고 이재명 테마주, 이준석 테마주는 그게 크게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일시적으로 좀 올라가고 이재명 테마주가 좀 조정이 나와주면 그쪽으로 노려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좀 판단됩니다. 자, 현재 탄핵 여파로 지금 자영업자들이 한숨 쉬고 있어요. 자영업자들이 사실 윤석열 대통령을 상당히 많이 찍어줬는데, 그쵸? <laughs> 제발, 제발 찍은 꼴이 돼버렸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망하고 폐업하는데도 또 지지하고 계시더라고요. 참 이상한 일입니다. 예. 어쨌거나 참 자기가 찍은 대통령이 저렇게 자기를 좀 발목 잡는 일을, 자영업자 사실 먹기 살기 굉장히 힘든데 현재 지금 문 닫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대요. 지금 상당히 지금 봐도 우리가 길거리 가서 보면 자영업자들 그 지나가다 음식점 보면 와, 진짜 약간 활기가 없다는, 옛날과 달리 진짜 활기 없다, 썰렁하다는 느낌이 진짜 확실히 듭니다. 맛집 몇몇 군데 빼놓고는 정말 자영업자들이 썰렁하다는 느낌이 이렇게 싹 들어. 아, 진짜 어렵구나 생각이 좀 듭니다. 진짜 요즘에 웬만하면 그 혹시 자영업자 하지 마시고요. 혹시 차릴 생각들은 있으면 차리지 마시고 당분간 쿠팡 알바라도 하면서 좀 버티다가 <laughs> 좀 경기가 좀 좋아지면 좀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요. 지금 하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됐는데 그전에도 탄핵이 있었죠. 노무현 대통령도 탄핵이 됐었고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이 있었고 2004년하고 2016년 당시에 탄핵이 됐을 때 주가가 한번 좀 출렁거렸대요. 한번 단기적으로 약간 출렁거렸는데 그 당시에 경기가 좀 괜찮았고 2016년 같은 경우도 중국 경제가 상당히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중국발 수출발로 좀 버텼는데 지금은 탄핵이 됐는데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탄핵이 됐죠. 경기가 꺾이고 안 좋은 상황에서 탄핵이 되고 이거를 다시 올리기에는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2004년하고 2016년 요때 탄핵하고 경기가 꺾이고 나서 바로 반등해 줬는데 요번에는 좀 힘들 것이다 라는 게 현재 한국은행에서 지금 나오는 지금 전망입니다. 잠깐 볼까요? 2004년 3월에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이 됐죠. 3월이면 요때인데 단기적으로 올랐어요. 월봉, 지금 월봉입니다. 일봉으로 볼 수가 없어서 월봉으로 보는데 3월 달에 지금 별로 조정이 안 나왔어요. 오히려 탄핵하고 나서 그 이후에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다시 또 급반등 나와줬죠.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는 현재 지금 이게 지금 상황이 다릅니다. 올라가던 증시에서 탄핵을 받았기 때문에 뭐 일시적으로 좀 그 해에는 좀 조정이 나와줬지만 말부터 2004년 말부터 올라주면서 2005년, 2006년, 2007년까지 굉장히 지금 증시가 좀 많이 올라줬네요.
다음으로 2016년이죠. 2016년 겨울에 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는데요. 2016년이면 여기네요. 여기네. 겨울에 오히려 올랐네. 탄핵되고 잠깐 조정. 그러니까 이 잠깐 일시적으로 월봉으로 보면 티가 안 나고 일봉으로 보면 티가 나는 그런 정도의 단기 조정 이후에 증시가 올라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 2017년부터 증시가 굉장히 좀 활황이었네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출범하고 나서 굉장히 좀 활황이었다가 조정 나오고 코로나19 때문에 다시 또 급등해주는 이런 좀 모습을 좀 보여줬네요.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를 것 같죠? 지금 노무현 대통령 때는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탄핵을 당했고, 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현재 횡보 구간에서, 그쵸? 야, 이때 횡보 진짜 죽이네요. 자, 1년, 2년, 3년, 4년, 5년, 5년 동안 코스피 지수가 그냥, 야, 껌딱지네. 1800에서 2200까지 5년 동안, 야, 박스권. 이러기도 힘든데. 자, 이러다가 지금 증시가 변동성이 있는데, 야, 저때 진짜 코스피를 했으면 정말 힘들었겠네요. 자, 지금 이제 변동성이 많이 있는데 떨어지는 와중에, 자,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 탄핵을 당했고, 현재 지금 트럼프 변수도 있고 대외 경기가 너무 안 좋죠. 2016년 같은 경우는 탄핵을 하고 나서 중국 경제가 워낙 살았기 때문에 그 수출로 먹고 살았는데, 현재 중국 경제가 지금 작살이죠. 우리나라보다 더 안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러다 우리나라뿐 미국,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기가 지금 다 꺾여 내려가고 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영업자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전 세계에 지금 하여튼 지구촌 모든 사람들이 지금 어려운 것 같아요. 미국만 빼고, 미국도 물론 이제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국민들은 힘든데, 일부 이제 부자들이라든가 빅테크 기업들이 상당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나가는 사람만 잘 나가고 못 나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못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유가 바로 또 거기에도 있다라고 하고 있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출범을 하게 되면 미국 우선 정책을 좀 피게 된다. 그러면 우리나라 정치 다시 올라가기 좀 어렵지 않을까 판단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 경제가 일단 뭔가 좀 바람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내년에도 우리나라 경제 좋아질까요? 뭔가 좀 올라갈 만한 업종이 있을까요? 안 보이죠? <laughs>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여서 내년에도 상반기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잠시 약간 좀 종목을 찾아갖고 좀 짧게 스윙 종목을 먹던가, 단타 종목을 하던가, 아니면 조금 좀 기다려보는 게, 상황이 어디로 흐를지 모르니까 좀 기다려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좀 판단됩니다.
한마디로 <laughs> 어려워, 어려워. 자, 이번 주 로또 1등 당첨에 실패하신 분들은 다음 주 로또 1등 당첨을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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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증시다. 자, 오늘 한번 기관 매수 종목 어떤 게 있는지 좀 살펴볼까요? 자, 오늘 뭐 샀나 기관들이. 자, 저번에 그 금양을 한번 말씀드렸는데 기관 매수 종목, 기관 첫 매수인데 상당히 많은 물량을 매수했기 때문에 볼만하다라고 했는데, 오, 오늘 금양이 또 올라졌어요. 금양이 지금 현재 요날 얘기했는데 어제도 올라주고 금요일날도 올라주고 오늘도 지금 급등해 줬습니다. 이런 거 하나 잘 잡아갖고 먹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런 종목들 계속 종목을 찾아갖고 하나 발견하면 그걸로 이렇게 먹고 수익을 이렇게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요런 전략이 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전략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종목을 좀 찾아야겠죠? <laughs> 종목을 좀 찾는 수밖에 없어. 자, 오늘 기관 매수 종목 어떤 게 있는지 볼까요? 자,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자, 기관들이 투신권에서 이틀 연속 추가로 매수했는데 오늘 좀 많이 매수해서 좋습니다. 많이 매수해 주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많이 올라줬는데 요것도 좀 볼만 하겠네요. 이렇게 바닥권 이렇게 당겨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이제 급락한 종목이죠. 완전히 급락했다가 야, 이거 이제 이거 뭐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럴 싶을 때 그냥 반등 나온 종목들은 그냥 개인들이나 단기 세력들이 들어와서 반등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종목은 어려워. 어려워. 근데 이렇게 기관들이 확실하게 특히 투신권에서 매수한 종목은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스윙 종목을 요런 거로 선택하면 지금 장에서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 판단되고 있고요. 자, 퓨런티어가 지금 올라주고 있습니다. 퓨런티어 오늘 야, 오늘 갭상승이네. 요 갭상승 좋습니다. 이 차트로 보면 앞에 윗꼬리가 있죠. 매물, 매물, 고점을 돌파 못하고 매물 받고 고점을 돌파하고 매물 받고 밀려 내려갔는데 땡겨주고 있는데 갭상승이 나와줬어요. 요 갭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래량 터진 갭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요 꼬리에 달린 이 매물들을 좀 소화해주는 갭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니까 퓨런티어라는 종목 요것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요거 내일 한번 이렇게 운이 좋으면 요렇게 한번 요 돌파 시도 여기까지 양봉 나와주면서 윗꼬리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아침에 관심 종목 세팅해 놓고 아침에 매수세가 호가창에서 매수세가 들어온 종목들 노려보는 거, 그러니까 단기 매매를 이게 종목 검색식으로 해갖고 아침에 막 이렇게 반짝반짝 급등하는 종목들 매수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미리 좀 종목을 좀 선정해 놓고 좀 올라가는 것도 초보자들이 매매하기는 오히려 더 수익이 좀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컴투스 홀딩스, 이거 꺾였다가 다시 올라주고 있고, 앞에 고점이 좀 세갖고 돌파하려면 좀 거래량이 좀 더 늘어나야 되겠네요. 코나아이 요것도 좀 급등해주고 있고, 자, SCI, 자, 두산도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루닛도 괜찮네. 자, 이렇게 급등해서 많이 올라와 줬는데 기관들이 이 고점에서 82,000원 가격에서도 추가로 들어온 거 보니까 좀 더 추가적으로 상승 추세로 만약에 잘 간다 그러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상승 초입일 수도 있겠죠. 더 많이 올라가서 이 10만원대, 11만원대까지도 한번 당겨줄 수 있으니까, 그쵸? 보면 알겠지만, 자, 여기 거래량이 곧 상당히 급등해서 내려간 가격인데 지금 훨씬 거래량이 많죠. 지금 땡겨주는 가격이 훨씬 거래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매물, 이 오래 물렸던 매물을 지금 소화해주고 있다. 강력한 거래량으로 손바뀜하면서 소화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장기간으로 좀 한 달, 두 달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꼭 매수한다고 안 하더라도 뭐 이렇게 관심 종목에 세팅해 놓고 요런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는 것도 주식 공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LS 에코에너지. 요거 좋아 보이네요. 요거 좀 좋아 보이고, STS 엔진. 자, 메디포스트. 이제 가는 종목들이 가고 있죠? 가는 종목들이 가고 있습니다. 다 죽은 종목이 아니야. 그러니까 삼성전자 안 간다고 다 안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는 종목들은 지금 바닥권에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온전선, 산일전기, 산일전기도 괜찮아 보이네. TSE, 요 바닥에서 치고 올라가지고 있죠? 내일 하루 더 기관에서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와 준다 그러면 TSE 한 번 더 좀 치고 4만원, 2천원, 3천원까지도 치고 올라갈 수 있겠네요. 파미셀 잘 가는 종목들이 있죠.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이 현재 지금 바닥 찍고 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종목들 보지 마시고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찾아갖고 아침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자, 정치 상황이 급변하고 있고 당분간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곧 출범하게 된다 그러면 당분간 경제가 조금 뒤숭숭할 수 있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마음 다잡고 <laughs> 돈 있어야 마음을 다잡지? <laughs> 자, 일단은 조금 진정하시고 릴렉스 릴렉스. 일단 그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투자 금액의 한 20, 30% 정도로만 뭐 투자를 좀 하시는 게 좀 좋겠고, 증시가 좀 안정이 된다 그러면 그때 좀 비중을 좀 늘리시는 게 좀 좋은 전략이 아닐까 좀 판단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